대한민국 체육 백 년 역사를 되돌아보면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성폭력 피해자가 더 있다는
입시 금품 비리가.
성과 지상주의에 빠진.
사건 사고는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체육계는 우리 사회의 변화와 요구를 제대로 담아내지 못하고 크나큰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저출산으로 인한 선수 부족, 국민 체육복지에 대한 정부의 무관심, 저예산 고효율을 지향하는 전문체육의 한계 등 열악한 체육 기반과 항일 독립정신에서 시작해 남북 분단으로 이어지며 생긴 경쟁의식이 일본에게 지면 매국노, 북한에 지면 패잔병이라는 투쟁에 가까운 승리지상주의로 변질되면서 위기의 진원지가 되고 있습니다. 우선 열악한 체육 기반은 세 가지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첫째, 지금까지 정부는 국세 극히 일부만을 지원하며 체육을 정치적인 도구로만 이용할 뿐 국민 체육복지에 대한 무관심으로 체육재정이 매우 열악한 상황입니다. 둘째, 이미 고령화 사회에 접어든 우리는 이천이십 년 현재 세계 최하위 출산율을 기록해 국가 경쟁력에 적신호가 켜져 있으며 이로 인해 운동선수 부족이 갈수록 심화되고 있습니다. 셋째, 과거 정권에서 전문체육에 무게중심을 두고 체육을 육성한 저예산 고효율 구조의 전문체육으로 인해 사회적 문제가 갈수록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열악한 체육 기반으로 인한 다양한 문제들은 결국 오늘날 대한민국 체육을 위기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왜곡되고 심화된 극일 반공 정신이 투쟁에 가까운 승리지상주의로 변질되어 체육계에서 정당화되고 있는 것도 큰 문제입니다. 페어플레이와 스포츠맨 정신은 경기에서뿐만 아니라 사회문화적인 가치이며 체육을 통해 공정하면서도 서로가 배려하는 문화를 구현하는 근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체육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승리만을 추구하는 편법이 어느 정도 정당화되었고 묵인돼 왔습니다. 그 결과 페어플레이와 스포츠맨 정신이 경기에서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에서도 실천되도록 체육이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고 오히려 다양한 문제들을 야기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열악한 체육 기반과 승리지상주의에서 비롯된 문제들은 국민들에게 체육계가 비리의 온상이라는 오해를 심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에게 지탄받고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체육은 입시 비리, 성적 조작, 금품 수수, 반인권, 폭력 및 성폭력 등의 문제들을 해결하고 새로운 미래를 준비해야 합니다. 국민 체육복지를 위해 정부와 정당한 협의를 통해 재정을 확보하고 동시에 승리지상주의를 근절하는 대책을 수립해 전문체육과 생활체육이 상생하는 건전한 체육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교착 상태에 빠져있는 남북관계에 있어서도 소통의 동력을 확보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체육입니다. 체육만이 교착 상태에 빠져있는 남북관계 물꼬를 확실히 틀 수 있습니다. 지금의 위기를 극복하고 남북관계 대화의 길을 열며 국민에게 사랑받는 미래 백 년을 위한 비전이 요구되고 있는 요즘. 대한민국 체육의 위기를 기회로 바꾸고 열악한 체육 기반과 승리 지상주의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 체육인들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